안녕하세요. 똑소리 나는 재테크의 똑재입니다. 여러분, 혹시 매달 1,000만 원씩 계좌에 꼬박꼬박 들어오는 삶을 상상해 본 적 있으신가요? 이 정도 돈이라면 굳이 출근 걱정 안 하고 아침에 느긋하게 일어나 산책하고 좋아하는 취미도 마음껏 즐기며 평온하게 노후를 보낼 수 있겠죠. 하지만 정작 현실은 막막하기만 합니다. 현금 흐름을 만들기 위한 종잣돈은 턱없이 부족하고 지금부터 열심히 모아도 은퇴 후가 여전히 불안한 게 사실이죠. 그런데 단 1억 투자로 매달 1,000만 원씩 배당이 나온다는 ETF가 있다면 믿으실까요? 실제로 이 상품들이 최근 미국 개인 투자자들 사이에서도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과연 이 ETF들은 무엇이고 정말 이대로 모아가기만 하면 평생 돈 걱정이 사라질지, 아니면 높은 배당률 뒤에 우리가 놓치고 있는 어떤 위험이 숨어 있을지 오늘 영상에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초고배당주 ETF는 바로 일드맥스 ETF입니다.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을 위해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드맥스 ETF란 미국에서 운용되는 커버드콜 ETF 시리즈 브랜드 이름이고요. 운용사는 타이달 ETF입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삼성자산 운용사에서 운용하는 코덱스 ETF처럼 타이달 ETF에서 운용하는 일드맥스 ETF 브랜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드맥스 ETF는 특정 개별 주식에 대해 옵션 기반 전략을 추구하여 매월 높은 분배금 창출을 목표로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옵션 기반 전략 중에 대표적으로 커버드콜이 있겠죠. 일드맥스 ETF는 분배 일정에 따라 그룹이 나눠져 있습니다. 먼저 매주 배당을 지급하는 주배당 ETF가 있고요. 그룹 A, B, C, D 4개 그룹으로 나누어서 각 그룹의 ETF는 4주마다 배당금을 지급하는데 그룹별로 매주 순환하며 배당을 지급합니다. 그러니까 각 그룹에 속하는 종목을 하나씩 사둔다면 매주 배당을 받을 수가 있겠죠. 약 50여 개에 달하는 일드맥스 ETF 중에서 가장 시가총액이 크고 인기가 있는 ETF 5가지를 추려봤습니다. 한 번쯤은 보셨을 ETF인데요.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를 기초자산으로 하는 MSTY, 여러 기술주를 기초자산으로 하는 ULTY, 엔비디아를 기초자산으로 하는 NVDY, 코인베이스를 기초자산으로 하는 cony, 테슬라를 기초자산으로 하는 TSLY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시가총액이 가장 높은 상품은 MSTY이고요. 이 중에서 ULTY만 매주 배당금을 지급합니다. 우측에 보시면 배당 수익률 TTM이 나와 있는데요. 참고로 TTM이란 지난 12개월 동안 실제 지급된 분배금을 합산해서 현재 주가로 나눈 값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MSTY의 배당 수익률은 무려 177%이고요. cony 역시 159%, ulty 역시 116%에 달합니다. 정말 배당 수익률이 높죠. 그럼 어떻게 해서 100%가 넘는 배당률이 가능한 걸까요? 먼저 기초자산의 차이입니다. 앞에서 보셨다시피 기초자산들이 테슬라, 엔비디아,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처럼 초고변동성 개별주의 커버드콜 전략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커버드콜 상품보다 옵션 프리미엄이 훨씬 더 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옵션 운용 방식의 차이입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커버드콜은 기초자산의 주식을 직접 보유하면서 콜옵션을 매도하여 프리미엄을 수취하는 것이 기본인데요. 그런데 일드맥스 ETF 같은 경우는 기초자산의 주식을 실제로 들고 있지 않습니다. 대신에 콜 매수, 풋 매도 조합과 같은 이런 파생 상품을 활용하여 주식을 실제로 보유한 것과 같은 비슷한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흔히 합성 커버드콜이라고 부르고요. 이러한 전략을 이용하여 적은 자본으로도 큰 성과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일반 커버드콜 ETF 같은 경우는 주로 OTM 콜을 매도하여 주가 상승 여지를 일부 남기지만 일드맥스 ETF 같은 경우는 ATM 또는 ITM 콜을 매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상승 여지를 거의 다 포기하는 대신 투자자가 가져갈 프리미엄은 최대로 뽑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좀 전에 살펴본 일드맥스 ETF에 1억을 투자할 경우 받는 배당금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계산을 해봤는데요. 1억 투자 시 받을 수 있는 세후 연 배당금입니다. 우리는 매달 받는 금액이 중요하니까 1억 투자 시 받는 세후 월 배당금 한번 같이 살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MSTY 같은 경우는 1억 투자 시 약 1,250만원 배당금을 받을 수가 있고요. 참고로 이건 TTM 기준입니다. ulty 같은 경우는 1억 투자 시 약 830만원, NVDY는 월 배당금 약 550만원, cony는 약 1,100만원, TSLY는 약 680만원 정도 매달 수령할 수 있습니다. 정말 꿈만 같은 숫자죠. 여기까지 보면 이 일드맥스 ETF에 투자를 안 할 이유가 없어 보입니다. 정말 적은 자본으로도 높은 월 분배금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지금부터 일드맥스 ETF의 투자 리스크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일정하지 못한 그리고 지속적으로 줄어들고 있는 분배금입니다. 일드맥스 ETF는 이제 상장한 지 1, 2년 정도밖에 되지 않았는데요. 먼저 MSTY의 분배금 차트를 보시면 일정하지 못하고 들쑥날쑥하고요. 또 갈수록 분배금이 지속적으로 줄어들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cony 역시 마찬가지고요. 최근에 분배금이 많이 줄어들었죠. TSLY도 비슷합니다. 갈수록 분배금 차트가 우하향하는 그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배당 ETF에 투자하시는 분들 대부분은 일정한 현금 흐름이 중요한데요. 이렇게 들쑥날쑥하여 예측이 힘들고 게다가 지속적으로 배당금이 줄어든다면 내 노후를 위해 꾸준히 모아갈 상품에는 적합하지 않다고 볼 수가 있겠죠. 일드맥스 ETF 투자 리스크 두 번째는 상방은 완전히 막혀 있다시피 하는데 하방은 뻥 뚫려 있다는 것입니다. 이건 다른 커버드콜 ETF도 마찬가지지만요. 일드맥스 ETF는 이게 조금 더 심합니다. 게다가 기초 주식이 급락할 때는 같이 급락을 하기 때문에 하락에 대한 리스크에도 고스란히 노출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분배금이 줄어들 수가 있겠죠. 그리고 보통 급락을 하면 급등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런데 본주가 급등할 때 이 일드맥스 ETF는 상방이 꽉 막혀 있기 때문에 상승 여력이 제한됩니다. 그런데 인기 있는 일드맥스 ETF의 기초 자산들은 대부분 변동성이 큰 자산들이었잖아요. 그래서 급등도 잘하고 급락도 잘할 텐데 급락한 다음에 급등할 때는 잘 못 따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본주 대비 장기 총 수익률이 낮을 수밖에 없고요. 분배금과 순자산가치 변화를 모두 포함하는 총 수익률을 비교할 경우 일반적으로 기초자산 주식에 비해 크게 뒤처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실제 차트를 통해서 아주 쉽게 확인할 수 있는데요. 지난 1년 동안에 MSTY 그리고 본주인 MSTR의 차트를 비교해 봤고요. MSTR의 TR 수익률이 138%일 동안 MSTY는 92%에 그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만약 분배금을 제외한 PR 수익률을 비교했다면 이 차이는 더 크게 벌어졌겠죠. cony 역시 비슷합니다. 수익률이 2배 넘게 차이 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테슬라도 똑같습니다. 일드맥스 ETF가 본주의 수익률을 뛰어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일드맥스 ETF 투자 리스크 세 번째는 원금 손실 가능성입니다. 일드맥스 ETF 같은 경우는 정말 높은 분배율을 자랑하잖아요. 그런데 이 분배금의 일부 혹은 대부분이 ROC일 수가 있습니다. ROC란 처음 들어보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 우리말로는 자본 반환이라고 합니다.
즉 투자자가 투자한 원금의 일부를 돌려받는 것인데요. 보통 우리가 배당주에 투자해서 받는 배당금은 기업이 벌어들인 순이익 중에서 일부를 주주들에게 분배를 해주는 건데 이 ROC는 기업의 이익이 아니라 주주의 투자금 자체를 분배금 형태로 돌려주는 것을 말합니다. 지난번 설명드린 호빵맨처럼 제살을 깎아서 분배금으로 지급한다는 거죠. ROC로 받은 금액만큼 주당 순자산가치, NAV가 지속적으로 하락하게 되고요. 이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원금 손실을 초래하게 됩니다. 해당 종목들의 최근 분배금 기준 ROC를 정리해 봤는데요. ulty 같은 경우는 최근 분배금에서 ROC가 차지하는 비중이 100%입니다. cony와 TSLY도 90% 넘게 ROC가 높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몇 달간의 ROC를 한번 찾아봤는데요. 어떤 달은 0%일 때도 있지만 대체적으로 이렇게 높은 것이 특징입니다. 아무래도 높은 분배율을 지급하려다 보니 이런 식으로 ROC가 높아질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살 깎아서 지급하는 ROC인데 이 배당금은 비과세일까요? 미국 같은 경우는 이 ROC 배당이 세금 환급 대상이라서 비과세입니다. 하지만 한국 같은 경우는 이 ROC 지급 역시 이익, 잉여금, 소득으로 구분하여 배당세를 징수하고 이를 다시 환급해주지 않는다고 합니다. 즉 외국법인의 자본금의 반환 ROC로 지급받은 배당금도 배당소득 과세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참 아쉬운 부분이죠. 그 외에 일드맥스 ETF 투자 리스크도 살펴보겠습니다. 어마어마한 배당률을 자랑하는 만큼 잘못하다가는 세금 폭탄 맞을 수 있습니다. 금융소득 종합과세, 건보료 무조건 주의하셔야 되고요. 투자를 하시더라도 세금과 건보료 부분은 잘 체크하셔서 투자를 하셔야 합니다. 또 일드맥스 ETF 대부분이 운용보수가 높습니다. 평균적으로 1%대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S&P 500 ETF인 부 같은 경우가 0.03% 정도니까 몇십 배나 운용보수가 높죠. 이렇게 높은 운용보수는 장기 투자 시 나의 최종 수익을 깎아먹을 수가 있습니다. 또 한 번씩 병합을 하기도 하는데요. 이 병합을 한다고 해서 그 자체만으로 손실이 있다든지 이런 건 아니지만 보통 병합을 하는 이유가 주가 하락에 따른 부정적인 이미지 개선이라든지 ETF 소멸 위험성 제거 이런 이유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이것 또한 그렇게 좋다고는 볼 수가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일드맥스 ETF는 정기적으로 현금 흐름이 당장 필요한 투자자에게는 충분히 매력적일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자산 증식을 목표로 하는 투자자에게는 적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모든 투자에는 양면성이 존재하듯이 숨겨진 위험까지 정확히 이해하고 투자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제가 자료를 찾다 보니까 일드맥스 ETF는 양도소득세 절감용으로 많이 활용을 하시더라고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미국 주식 같은 경우는 1년에 250만 원까지만 비과세로 기본 공제를 해주고 초과 수익에 대해서는 22% 양도소득세를 내야 하잖아요. 그런데 이 일드맥스 ETF로 손실을 확정지어서 최종 수익을 줄여 양도소득세 절감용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 이 상품은 일드맥스 ETF 구조에 대한 이해를 정확하게 하시고 리스크까지 충분히 인지가 다 된, 그래서 그것을 알고 제대로 활용할 수 있는 사람만 투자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단순 높은 분배율만 보고 혹해서 투자하려는 사람 비추고요. 배당률이 100% 이렇다 보니까 1년 안에 원금 회수가 쉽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접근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초반에 진입하셨던 분들은 벌써 원금을 회수하신 분들도 꽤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갈수록 분배금이 낮아지고 있고 또 주가 자체도 우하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생각했던 것만큼 빠르게 원금 회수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저는 투자를 하지 않을 거고요. 물론 잘 활용을 하면 좋을 수도 있지만 이미 상장되어 있는 좋은 ETF가 많은데 굳이 머리 아프게 할 필요가 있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마음 편하게 배당성장 ETF나 기본 커버드콜 ETF 모아가면서 본주에 투자하는 것이 더 나은 선택 같습니다. 그래도 나는 높은 분배율 때문에 정 투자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전체 포트폴리오에서 5에서 10% 이내로 투자하시길 추천드리고요. 장기 투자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장기적으로 모아 가실 거라면 배당 성장 ETF에 본주를 붙이는 것이 훨씬 더 나은 선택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똑재는 앞으로도 쭉 우량 ETF에 장기 투자할 거고요. 또 좋은 정보가 있다면 여러분들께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똑재 전자책이 2025년 최신 개정판으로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이번에도 역시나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내용들을 포함하여 실질적으로 도움될 만한 아주 알찬 내용들로만 담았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내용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